안녕하십니까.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일 군 브랜드 힐스테이트푸르지오 민간임대 아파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수원시 수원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좌측에 수원역 일 호선 수인분당선 직선거리 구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고, 우측에 수인분당선 매교역은 삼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. 총 삼십삼 개동 이천오백팔십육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민간임대 아파트 물량은 사실 현재 사십 개 정도 남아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꼭 빠르게 현장 나오셔서 구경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. 어, 위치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일 가까운 역은 여기 수인분당선 매교역이고, 매교역은 도보로 한 삼, 사 분, 한 삼백 미터 정도 나오네요. 삼백에서 삼백오십 미터 정도, 도보 한 삼, 사 분 정도 나오고, 그리고 좌측에 수원역 일 호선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수원역 같은 경우는 구백오십 미터 정도 나오니 도보도 가능하긴 하지만 마을버스 이용이 편리할 듯 싶습니다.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가장 큰 장점은 십 년 후에 분양 전환 자격이 주어진다는 점입니다. 그러니까 사시다가 나가셔도 되고 추후에 분양을 받으셔도 됩니다. 계약 조건은 이 년마다 재계약이 가능하니 계약하시다가 어, 나는 나가겠다 하시면 나가셔도 무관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이 임대 조건, 가격이죠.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. 전세형과 월세형 두 가지 선택사항이 있고, 평수는 삼십구 타입 십칠 평, 사십삼 타입 십팔 평 두 가지 똑같이 생겼습니다. 똑같이 생긴 투룸 구조로 나와 있고, 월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년치 이자를 무료로 지원해주는 파격 혜택이 있으니 꼭 챙겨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보증금 같은 경우는 이억 구백만 원에서 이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있으니 자세한 상담은 유선문의나 문자 남겨주시면 전화드려서 제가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
어, 포인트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수원역에서 구백오십 미터 떨어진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삼십삼 개동 이천오백팔십육 세대. 오늘 소개해드리는 임대아파트 잔여는 약 현재 사십 세대 정도 남아있습니다. 두 번째, 십 년 후에 확정 분양 가능하고 월세형, 전세형 두 가지, 현재 이 년치 월세 무료 지원 혜택 들어가고 있습니다. 보증금은 이억 구백만 원부터 시작됩니다. 세 번째, 십칠 평, 십구 평 모두 투룸이고 신축 아파트, 첫 입주 아파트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두 개, 현관 락 도어, 비데까지 옵션으로 지금 혜택 들어가고 있으니 꼭 챙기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아파트 사십삼 타입 십팔 평 투룸 견본주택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주차장에서 연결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금 사 층에 올라왔습니다. 십오 층 건물에 사 층 올라왔고요. 이렇게 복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오늘 견본주택 제가 지금 사 층으로 골라봤는데 층수는 지금 빠르게 나오시면 고르실 수 있으나 좀 입주 물량이 지금 한정적으로 소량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사 층 사십삼 타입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좀 들어가 볼게요. 지금 바닥 타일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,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 지금 신발 넣을 수 있는 띄움 시공되어 있고 신발장 두 칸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왼쪽에는 거울이 시공되어 있고요. 지금 입주를 하시게 되면 딱 이 모양입니다. 이렇게 똑같이 시공돼서 들어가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신발장이 되어 있고, 지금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 되어 있고, 그리고 아까 들어오면서 설명 못 드렸는데 천장에 이렇게 센서 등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거울 시공되어 있고, 여기는 다 터치식이에요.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엘리베이터도 잡을 수 있고 일괄소등 이렇게 팬 돌아가는 거나 다 소등으로 들어가 있다. 여기는 이제 투룸 구조입니다. 투룸 구조인데 이렇게 자, 들어가서 우선은 거실 겸 안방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야, 요렇게 오, 괜찮게 나왔어. 지금 신축 아파트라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대형 에어컨. 여기 에어컨 엘지 시공되어 있네요. 똑같이 요 상태로 입주를 하십니다. 어, 지금 가로 사이즈가 한 오 미터 정도 나오고요. 세로가 삼 점 사 미터 정도 나오는 직사각형입니다. 그리고 천장에 보니까 엘이디 등이나 이렇게 우명 천장도 들어가 있고, 아, 괜찮게 빠져 있어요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소파 하나, 그리고 뭐 침대를 여기 놓으셔도 되고 방 다른 방에 놓으셔도 되고 티비나 놓으셔서 생활하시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보니까 요렇게 지금 중문까지 설치를 해준다고 하네요. 딱 요 상태로 지금 보시는 화면 그대로 상태로 입주를 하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신축 아파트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년치 월세 무료 지원 혜택 있으니 꼭 챙겨가시길 부탁드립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가 가로가 삼 점 일이팔 정도 나오네요. 삼 점 이 미터 정도 나오고 세로는 일 점 이육 미터 정도 나오네요. 이렇게 지금 샤시도 이중 샤시 달려있고, 음, 괜찮습니다. 뭐 사 인 가족 살기에는 당연히 작은데 일 인이나 이 인 정도 사시면 딱 괜찮을 신축 아파트. 지금, 어, 십 년도에 분양 전환도 지금 가능하고요. 지금 이 년 계약 갱신도 가능하고 이 년치 월세 지원도 가능합니다. 여기가 이제 실외기가 들어있는 안쪽에 다용도실이고, 안쪽에 불이 안 들어와서 보일라나, 여기 루브 셔터입니다. 이제 여름에 좀 열이 나갈 수 있게 루브 셔터 달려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실외기실 되겠습니다. 어, 굉장히 괜찮습니다. 깔끔해요. 막 확 넓진 않지만 가성비로 괜찮다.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요렇게 보니까 아까 그 현관 들어와서 이쪽이 이제 냉장고 자리 되겠습니다. 냉장고 한 칸 자리 나오네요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저 요 문이 이제 화장실이고요. 이쪽에 제가 보기에는 식탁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식탁 자리가 여기에 놓으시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. 뭐 식탁이나 아니면 콘센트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김치냉장고 자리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주방인데요. 주방에 가스레인지 그리고 하츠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. 사각 싱크볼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천장에 엘이디 조명까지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신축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다 등 외에도 이렇게 스프링클러까지 다 시공되어 있어서 뭐 안전에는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보시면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걸로 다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등이 지금 보시면 터치식으로 방법이랑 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이 이제 방입니다. 방. 방도 지금 특이사항으로는요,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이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방 사이즈는 삼 미터, 이 점 육 미터, 삼 미터, 이 점 육 미터, 요렇게가 삼 미터, 요렇게가 이 점 육 미터. 그리고 저 보이는 창문 이중샤시 달려있고, 바깥쪽이 아까 제가 들어온 복도 쪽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등은 엘이디 등 달려있고, 자, 이쪽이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. 특이사항으로 여기 보시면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어, 화장실이 깔끔하게 샤워부스 그리고 이쪽에 다 오, 깔끔하게 신축 화장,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깔끔하게 지금 아파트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젠다이 선반, 거울 수납장, 세면대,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비데까지도 지금 요 상태로 지금 입주를 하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매교역 힐스테이트푸르지오 관심 있으신 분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.